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용과 같이 8 외전 하와이의 해적의 게임 디렉터인 요코야마 마사요시는 패미통와의 인터뷰에서 이 게임의 프로세스가 용과 같이 7 외전보다 훨씬 더 길었다고 밝혔습니다. 요코야마 마사요시 씨는 용과 같이 8 외전 하와이의 해적의 스토리 길이가 야쿠자 7 외전의 약 1.3에서 1.5배라고 밝혔습니다. 데이터 사이트 How Long to Beat에 따르면 용과 같이 7 외전의 메인 스토리를 완료하는데 약 12시간이 소요되므로 용과 같이 8 외전 하와이의 해적의 게임 진행은 15에서 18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게임 콘텐츠도 판매 가격에 반영됩니다. 용과 같이 8 외전 하와이의 해적의 가격은 전작 49.99달러보다 인상된 59.99달러로 책정됐습니다. 용과 같이 8 외전 하와이의 해적은 2월 21일 PS5, PS4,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박스 원, PC 플랫폼으로 출시됩니다. 최근 데누보 회사는 플레이어와 연결하기 위해 자체 디스코드 그룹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디스코드 그룹은 그룹 내에 데누보를 모욕하고 공격하는 네티즌들이 많아 빠르게 폐쇄됐습니다. 디스코드 그룹이 폐쇄된 직후 데누보 제품 매니저인 안드레아스 울만은 외신인 RPS와 인터뷰에서 팀이 네티즌들의 거친 발언에 지쳤다고 말했습니다. 울만은 Steam 포럼을 보면 매우 적대적이고 독성이 강한 환경입니다. 게임이 데누보 기술을 사용한다고 발표하면 즉시 많은 사람들이 이른바 성능 영향에 대한 우려를 표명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그런 짓을 하고 싶지 않아요. 이 사람들이 우리를 비난하는 걸 보면요. 한 기자가 데누보 기술의 평판이 왜 그렇게 나쁜지 물었을 때 울만은 우리의 불법 복제 솔루션이 매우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불법 복제된 플레이어는 데누보를 사용하는 게임을 플레이할 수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게시자가 데누보를 직접 제거할 때까지 기다려야 재생할 수 있습니다. 울만은 자신들이 플레이하고 싶은 게임을 구매하기 위해 돈을 지출할 의사가 없는 거대한 해적 커뮤니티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커뮤니티에 게시물을 쏟아붓고 의견을 공유하며 데누보를 비난합니다. 울만은 또한 불법 복제로 인해 게임 제조업체의 수익이 20% 감소할 것입니다. 데누보를 사용하여 게임의 합법적인 판매를 보호하면 상당한 수익 손실을 줄일 수 있다고 주장하는 최근의 새로운 연구를 인용했습니다. 울만은 게이머들은 이것을 보고 글쎄, 그러면 이 게임 회사들은 더 많은 돈을 벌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직접적인 이점이 없으며 데누보의 사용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더 자세히 살펴보면 게임이 성공할수록 업데이트를 받는 데 걸리는 시간이 길어지고 추가 기능이 많아질수록 속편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일반 플레이어에게 제공하는 기본 혜택입니다. 데누보가 게임 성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사람들의 불만에 대해 울만은 우리는 매년 60에서 70개의 게임을 보호하고 있으며 아주 소수의 게임만이 플레이 가능성에 영향을 미치는 성능 문제가 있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소수에 불과합니다.
앨런 웨이크 2의 새로운 DLC 레이크 하우스는 이제 공식적으로 온라인에 출시되었습니다. IGN으로부터 8점을 받아 뛰어난 작품이라고 칭찬받았습니다. 앨런 웨이크 2의 최신 확장 콘텐츠 레이크 하우스는 간결하면서도 흥미진진한 심리 호러 분위기로 플레이어들에게 스릴 넘치는 모험을 선사합니다. 레이크 하우스는 의심할 여지 없이 앨런 웨이크 시리즈의 또 다른 숨막힐 정도로 무서운 장입니다. 레미디 스튜디오의 세심하게 구성된 connected 세계에 교묘하게 통합되어 독특한 개성을 지닌 수많은 새로운 지원 캐릭터, 일련의 무서운 적들, 극도로 뒤틀리고 오싹한 환경을 선보입니다. 퍼즐 디자인이 조금 더 가벼워지고 전투 경험이 메인 게임과 일관성을 유지하지만 레이크하우스는 여전히 독특한 공포 분위기로 플레이어의 마음을 확고히 사로잡습니다. 또한 플레이어는 무서운 시설을 탐색하고 곳곳에 흩어져 있는 메모, 영상, 녹음물을 수집해야 하며 이러한 단서는 마치 그 끔찍한 사건을 직접 경험한 것처럼 플레이어의 몰입도를 더욱 심화시키고 조사 과정을 더욱 몰입하게 만듭니다. NC소프트가 12년 만에 대규모 희망퇴직을 단행하는 가운데 최대 30개월치의 위로금을 제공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23일 업계에 따르면 NC는 이날 오후 희망퇴직 프로그램을 공개합니다. 이번 희망퇴직은 어려운 경영 환경 속 회사 자원의 효율적 활용을 위한 선택과 집중 전략의 일환입니다. 희망퇴직 프로그램 공개에 앞서 이날 오전 조직장 설명회를 통해 안내된 내용에 따르면 NC는 근속 기간에 따라 최소 20개월에서 최대 30개월까지 희망퇴직 위로금을 지급합니다. 예컨대 3년 이상만 근무해도 24개월 위로금을 받습니다. 지난해 사업보고서 기준 NC 직원 1인 평균 급여액은 1억 700만 원인데 개발자의 높은 처우를 고려하면 평균 3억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NC 안팎에선 이번 희망퇴직 위로금 규모를 두고 게임업계에서 유례가 없는 최대 규모라고 평가합니다. 특히 NC가 최근 경영 상황이 좋지 못한 것을 고려하면 파격적이라는 분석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